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팔 편 칠 절로 십삼 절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 구백십 페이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팔 편 칠 절로 십삼 절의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합니다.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여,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괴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공과 실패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옛날에 한 청년이 임금을 찾아가서 인생의 성공 비결을 가르쳐 달라고 간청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임금은 말없이 컵에다 포도주를 가득 따르고는 이 청년에게 건네주며 별안간 큰 소리로 군인 하나를 부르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젊은 청년이 저 포도주 잔을 들고 시내를 한 바퀴 도는 동안 너는 칼을 빼어들고 그를 따라라. 만약 저 청년이 포도주를 엎지를 때에는 그의 목을 내리쳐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청년은 식은땀을 흘리며 그 잔을 들고 엎지르지 않으려 최선을 다하며 이 시내의 한 바퀴를 돌았다고 합니다. 임금님은 청년이 시내를 도는 동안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들었는지에 대해 물었고, 청년은 아무것도 보지 못하였으며 아무것도 듣지 못하였다 대답합니다. 그러자 임금은 큰 소리로 다시 물었습니다. 넌 거리에 있는 거지도 장사꾼들도 못 보고 술집에서 노래하는 것도 듣지 못했다는 말이냐? 청년은 다시 네, 저는 아무것도 보지도 듣지도 못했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그랬더니 임금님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죠. 그렇다, 이것이 내 인생의 교훈이다. 내가 거리를 한 바퀴 돌면서 그 잔만 바라보고 정신을 집중한 것처럼 너의 인생의 모든 것을 집중하여 살면 성공할 것이고 유혹과 악한 소리는 내게 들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일을 해가면서 내가 해야 하는 일을 만족하지 못하고 주위에 있는 더 좋은 것, 그것보다 내가 더 이걸 하면 더 행복하지 않을까 생각하며 세상에 악하고 거짓된 것에 소리에 귀 기울이고 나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계속 큰 만족감을 얻기 위해 더 악한 것에 기웃거린다는 것이죠. 그러나 참다운 성공의 비결은 자신이 해야 될 일, 그리고 자신이 바라보아야 할 그 목표가 뚜렷하다면 다른 어떤 것들에 흔들리지 않고 내가 원하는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 그리스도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우리의 성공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과연 오늘 우리는 잔을 보고 달려나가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무엇을 보며 달려나가야 되는지, 즉 올 한 해는 과연 우리가 성공과 실패의 기로에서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성공할지 실패할지가 결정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 뭐 용과 바다, 불과 우박과 뭐 눈과 안개, 산들과 모든 작은 산, 그리고 괴수와 모든 백향목, 과수와 모든 백향목까지 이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를 향하여 여호와의 이름으로 찬양한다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는 모든 살아있는 것들에게 명령한다는 것처럼 보아도 합당할 만큼처럼 모든 것들을 지칭하고 있는 단어들이지요. 이는 오늘 본문의 말씀의 앞절에 나오는 일 절에서 육 절의 이야기가 있는데, 이 이야기들은 천상의 존재들을 향한 하나님의 찬양을 촉구하였던 이 시인, 이 시인은 이제 천하의 만물들을 향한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해야 하는지를 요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연 만물들, 특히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크고 작은 조물들로 하여금 찬양을 촉구하는 본문의 표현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과 관련해서 생각해 볼 때 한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당시 사람들의 시각에서는 하늘의 존재, 즉 해와 달과 별과 같은 이 천체들은 이 땅에서 딸, 땅에서 이제 발을 붙이고 사는 짐승들, 사람들, 각종 땅에 기는 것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소중한 가치를 지니고 있으며 살아갔다라는 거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그 하늘에 있는 것들, 해나 달, 별과 같은 것들에게도 신격을 부여하기도 했으며 그것들을 조금 더 나가면 섬기기까지, 우리나라도 달을 보고 이렇게 빌기도 하시는 어머님 있듯이 그런 모습을 드렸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의 시인은 그 각각의 어떠한 차등, 즉 하늘에 있건 땅에 있건 조금 크건 작건 아무런 신경을 쓰지 않고 차등을 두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오늘 본문에 수많은 것들을 나열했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만물들을 동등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면에서는 그러한 부분을 강조하였느냐? 그것은 모든 만물이 하나도 예외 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지어졌다라는 부분에서 모든 것을 동등하게 차별 없이 설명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이야기를 한 이유는 무엇이냐? 그것은 세상 모든 만물은 그것이 아무리 크거나 작은 것이 상관없으며 지극히 높은 곳에 있든 아니면 너무나 낮은 곳에 있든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나님이 있으신 그곳은 어디에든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며 그것만으로 그 위치나 모양이 상관없이 주님을 동일하게 찬양해야 한다라는 것에 우리는 모든 걸 초점을 맞춰야 된다며 이 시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잘 정리하자면 만물은 그 위치와 크기, 그 고유의 속성을 떠나서 하나님을 찬양함에 있어서만큼은 모두 동일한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단지 세상의 만물에 대한 모든 적용에 대해서 세상의 만물에 대해서만은 적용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세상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다양한 삶의 자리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한 우리에 대한 교훈이기도 합니다. 즉 그가 어떠한 자리에 있든 어떠한 자리에서 얼마나 무슨 일을 하든 아무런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동일한 의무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의무는 하나님의 앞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며 동시에 복된 의무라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말로는 비록 낮은 곳으로 내려간다 해도, 비록 가지고 있는 게 없다고 해도 이 의무를 감당하는 사람은 주님 안에서 충분히 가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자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아무리 가진 것이 많고 아는 것이 많고 높은 자리에 있다고 해도 이 의무를 다하지 않는다면 그는 자신이 감당해야 하는 가장 소중한 의무를 감당하지 않았기에 가치 있는 삶을 살았노라 이야기할 수 없는 자가 될 것입니다. 자신이 감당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그래서 우리는 잊지 않고 살아가야 되는 게 무엇인지 꼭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세상의 왕, 모든 백성, 방백, 모든 사사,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각 단어들이 서로 짝을 지어 열거하고 있으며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방금 이 열거, 짝을 지어 열거한다라는 말은 이 단어들이 당시 사회적 관념을 볼 수 있는 것들로 잘 연결되어져 있는 연관성 있는 단어들이라는 것이죠.
즉 그 당시입니다. 그 당시에는 백성은 왕을, 제자는 스승을, 여자는 남자를, 아이는 노인을 존경하고 복종해야 한다는 면에서 유사한 관계성을 서로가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복종의 관계를 서술하면서 동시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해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들 왕을, 스승을, 남자를, 노인을, 다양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다양한 주종관계에 있어서 주와 종이 있다면 주를 모시기를 원하며 세상을 살아가길 노력하지만 우리가 모셔야 될 주는 오직 단 하나, 다른 무엇도 아닌 바로 하나님이란 사실을 인지시키기 위해서 이 많은 것들을 열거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는 이유는 과연 무엇입니까? 아무래도 자기의 만족감이나 성취감을 누리기 위해 그 자신의 만족감과 성취감은 다양하게 표현될 수 있겠지만 가장 깊은 내면에서 등장하는 그 가장 큰 이유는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자가 되고 싶어서입니다. 심지어 그러한 자격이 없는 자들은 거짓으로 가장하고라서도 그러한 존경을 얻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러한 사람들이 왕이 되고 방백이 되고 섬김을 받는 존경받는 자가 된다면 그들이 오른 자리가 얼마나 흡족하게 보이겠습니까? 또한 더 나아가면 얼마나 기고만장한 자세가 되어질까요? 그런데 시인은 비록 세상에서 왕이 왕의 자리에 오른 자라도 스, 스승이나 권력자의 자리에 앉은 사람이라도 결코 기고만장하면 할 것이 없는 것은 그들 또한 뭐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향해 찬미하는 자, 찬양하는 자이며 그 앞에 무릎 꿇어야 할 경배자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의 주종관계의 주는 결코 한정적인 것이라는 겁니다. 성도는 그래서 어떠한 순간에도 찬양받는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아니, 세상의 모든 자들은 어느 순간에도 자신의 공을 자랑하며 칭찬받기에 너무나 기분 자리, 기분 좋은 자리에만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그 자리가 문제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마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 사도행전 십사 장을 보게 되면 바울과 바나바는 루스드라에서 갔을 때 그곳에 만난 앉은뱅이를 고쳐주는 사역을 하게 됩니다. 한 번도 걸어본 적 없는 이 앉은뱅이를 고치고 나서 그때 이를 본 무리들이 소리쳐 지르며 바울과 바나바를 엄청 찬양해요. 앉은뱅이를 고쳤으니 얼마나 찬양받겠습니까? 그, 그래서 이 바울과 바나바를 향해서 대단한 신이다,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의 형상을 가진 신이노라 하고 엄청 떠듭니다. 그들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그의 앞에 제사까지 드리자 이야기하죠.
이 단순히 보자면 내 앞에서 일어난 놀라운 경험을 신나고 흥분되는 이 경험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놀라운 경험을 한 이 행한 사람도 신의 대접을 받은 일을 결코 기분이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도 그러한 대접을 받으면 나쁘지 않을 것이에요. 놀라운 일을 행했으니 그만한 대접 또한 바랄 수 있었겠죠. 그러나 이 바울과 바나바는 그 말을 들은 즉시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며 소리 지르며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참신은 하나님뿐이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고 바울과 바나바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경배받기에 합당한 분이라. 그들은 자신이 결코 찬양받을 수도 받아서도 안 된다는 것을 분명히 인지하고 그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곳까지 갔고 그 사람을 만나 내가 말해서 말해서 일으켰는데 왜 나의 공이 다 사라져야만 하느냐. <coughs> 요즘은 자기 피알 시대라고 하죠. 자신을 얼마만큼 잘 어필하고 내 매력을 잘 설명하느냐에 따라 나의 방향이 조금 달라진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이건 어느 시대든 자신의 매력을 잘 어필하는 건 매우 중요하겠죠. 마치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서 기적을 일으키고 그것을 자랑하면 더 많은 복음을 나로부터 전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오로지 모든 공을 뒤로 미루며 하나님만을 드높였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는 매우 간단한 이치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높임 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세상살이에서 자신을 위해서, 나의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 더 이기적으로 살아가다 보면은 그것이 어찌 보면은 조금 더 좋은 삶, 어찌 보면 조금 더 행복한 삶이라 이야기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삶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이 다가올 때 조금 불리한 선택을 우리는 할 수 있다라고 세상은 많이 이야기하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이 경배받고 높임을 받기 위해 힘쓰는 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분명히 우리가 높아지지 않고 스스로 낮아진다면 주님은 우리를 충분히 높여주시는 분이 되실 겁니다. 즉, 그들 바울과 바나바가 스스로 높아지지 않고 낮아짐으로 인해 주님이 조금 더 높아진 것처럼 말이죠. 혹은 반대로 이미 충분히 잘하고 어, 삶에서 불평불만하고 하고 싶을 때가 있겠지만 충분히 잘하고 성공을 이루었다고 느껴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낮아짐에 있어서 반대로 내가 불평불만할 때가 있겠죠. 불평불만이 많아질 때는 한 발짝 물러서 여유를 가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반대로 이미 성공하고 있다면 느끼고 있는 느낌과 달리 더 높은 곳을 잘 가고 있다고 생각되어진다면, 그것이 자신의 성공이라고 확신이 든다면 그것을 확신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도우시는 분명한 이유가 무엇인지 찾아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공을 느끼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자세를 가져라는 것이죠. 오늘은 한 해의 시작입니다. 분명 올해에도 성공과 실패의 기로에 서서 많은 것들을 이루기도 포기하기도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성공의 눈매어 모든 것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실패의 길로 찾아가는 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될 성공은 오로지 주님의 영광에 있다라는 것. 그 뒤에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따라 나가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충분히 우리의 이유가 되어주실 것이고 우리의 성공의 기본, 근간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한 해 동안 살아가시면서 보람차고 뜻깊은 삶으로 성공과 실패를 둘 다 경험하시되 우리는 그 성공은 기쁨의 단맛에 취하지 않고 실패의 경험은 좌절로만 남지 않는 한 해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